안녕하세요. <laughs>
강아지랑 세계여행하고 있는 마리 가족이에요. 에이, 한국인이 남미가면 연예인 된다더니. 우리 숙소에서 이제 해안가를 쭉 따라가면 되게 좋은 산책로란 말이지. 거기 가다 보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산책하기 되게 좋은 광장이 나온단 말이에요. 마리가 또 귀엽다 보니까 관심을 많이 받았단 말이야. 그래서 거기 뭐 페루비안 아저씨도 어, 얘 이름이 뭐냐. 어, 역시 K 강아지. 약간 이러면서 우리는 이제 기분이 좋았지. 한 십 대 친구들을 만난 거야. 나한테 이제 너 이름 같은 거를 묻는 건 거지. 그래서 보통 마리 이름 물- 물으니까 그래서 얘, 얘 말하는 거야?
음.
나 말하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나더라고. 그래서 이제 어, 나는 이름이 뭐고 한국에서 왔어. 자기 친구들도 소개해 주더라고. 그래서 친구들이랑도 같이 인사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나하나 몰려들어가서 사람이 많아졌어. 어떤 친구가 이제 유튜버 같다고 채널 이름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당황해서 아니 아니 없어 이러다가 아니 너무 스몰 채널이라서 좀 알려주 좀 그래 막 그랬더니 이제 계속 물어봐가지고 검색을 해봤어. 근데 검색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너무 쪽팔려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안 나와서 결국 나한테 넘겼잖아.
음.
그래서 마리 아빠가 막 이것저것 다 검색을 해보더니 결국 찾았어. 폭풍 브라우징을 하더니 <laughs> 막 알려주고 막 애들이 막 구독 눌러줬어. 부끄러워. 그래서
아니, 내 채널이 어때서?
이제 가려고 하니까 그래도 우리를 특별하게 생각해주는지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사진도 찍고 안녕을 구했지. 그리고 이제 또 몇 발짝 안 가가지고 또 여자친구들이 몇 명 있더라고. 그래서 그 친구들도 이제 말을 걸어와서 페루가 어땠어? 페루 좋았어? 뭐, 뭐 먹어봤어? 먹어야 될 음식들을 알려주더라고. 그래서 너무 고맙잖아. 이제 가려고 하는데 <laughs> 친구들이 이제 사진 찍자고 하더라고. 이제 사진을 찍었지, 같이. 그러면서 얘네들이 이제 포즈, 아니, 이렇게는 안 했지만 이제 포즈도 찍고 예쁘게 찍더라고. 그래서 또 더 미안했어. 재밌는 경험을 해서 좀 즐거웠다. Hi.
Hello.
What's the name of your dog?
Mari.
Mari?
Yeah.
Ah, <laughs> it's from Korea?
It's from Korea with us. Yeah. Yeah.
Oh, really?
<laughs>
Wow.
보통은 이렇게 마리 이름을 물어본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거기서 이제 우리 이름을 물어- 물어보니까 우리가 당황을 해, 해 안 해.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나서도 아까 우리 졸업사진 찍었던 친구들 있잖아요.
음.
그 친구들도 우리 지나가니까 막 엄청 손 들면서 하트에, 한국인들이 하는 하트야 또 하트에, 요런 하트에 막 우리한테 하트를 보내더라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래서 막 우리도 같이 환호를 부르면서 아, 막 나도 같이 이렇게 했지. 그래서 아니, 내가 뭐라고 이거래.
<laughs>
내가 내가 사랑을 줄 자격이나 있어? 나도 음, 이렇게 하고 막.
나 손하트 처음 해본 것 같아, 태어나서. <laughs>
와, 이게 진짜 신기하긴 하다. 이제 한국인이라는 사실 그냥 하나였을 거 아니야. 그 수많은 문화 대통령님들께, 그 선도하는 아티스트님들께 되게 감사했다.
응.
괜히 옷 매무새도 신경 쓰고 약간 화장도 좀 더 K 스타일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머, 어머, 생각하고 있어. 큰일 난다. 이리 올라와. 올골골골골골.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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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잤어.
저렴. 얼마 전에 그 우리 배 탈 때도 그랬지. 배 탈 때도 가이드가 어느 나라에서 왔어?
음,
뭐 아르헨티나, 어디 나라? 이렇게 막 물어보잖아. 근데 코리아라고 하니까 다들 이렇게 한 번씩 보는 그런 느낌이었고.
음.
Korea.
South Korea. Korea. Yeah, yeah.
Yes, sir.
South Korea. Yeah, yeah,
Yes, sir.
yeah. 다 쳐다보는 것 같아.
바로 앞에서 좀 코리아, 코리아 이런 얘기가 들리더라고. 그래서 어, 뭔가 우리 얘기하는 건가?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Excuse me? Yes.
My son, I have picture for you.
Oh, sure.
예, 예, 예. 네. 음.
Look at that.
어.
Thank you.
아, 예, 예.
Love is Korea.
아, thank you, thank you. Hello, hola.
Where are you from?
Chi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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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nk you so
예, thank you.
<laughs> Thank you.
much.
Thank you.
너도 너 따로 갔을 때도 또 그러지 않았어?
또 어디서 왔어? 그래서 코리아에서 왔어. 그러면 어, cool 막 이래.
음, 어.
<laughs> 한 번은 내가 마트에서 담요를 막 고르고 있었는데 점원이 갑자기 오는 거야. 어느 나라에서 왔니?
음, 음.
그래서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갑자기 사진을 찍자는 거야.
어,
사진을 찍은 거를 막 어디로 보내.
어.
내가 추측하기로는 자기 딸한테 보낸 거야. 한국 사람 만났다 이러면서 보낸 것 같아.
Coreano.
<laughs>
Sí, sí, mami, es coreano. No habla.
나보고 뭐라고 말을 해달래. 그래갖고
Habla, habla tú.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I love you, Korea.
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iss. Gracias. 음, 음, 음.
Gracias. Ah, ah, <laughs> está emocionado.
음. 했더니 어, 그런 거지, 그렇지.
그, 그 친구 이름을 불러달라 약간 이런 거지? 어.
Charik se llama ella.
이거 hola. 음.
Hola, hola, Charik.
음. Hola, 차릭. <laughs>
Gracias.
음. 몇 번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으면서도 <laughs> 너무 민망하면서도 근데 마침 그때 우리가 손톱깎이를 찾고 있었잖아.
음,
물고가 튼 김에 그래서 어디 파냐고 물어봤어.
어.
마트엔 없었나 봐. 갑자기 자기를 따라오래. 그러더니 한 삼백 미터를 가서 어딜 나를 데려다 주는 거야.
아, 일하다가 그냥 진짜 나와가지고까지 너를 안내를 해줬네.
그러니까 그 가게에서 파는 것도 아니었는데, 어.
어, 대단하다. 진짜 친절하다.
그래서 구했지.
우와. 마치 마리가, 아니, 늘 주인공이 자기였는데, <laughs> 갑자기 엄마 아빠한테로 관심 쏠리니까 당황을 한 것 같기도 하고.
나를 귀여워해야 되는데. 이상하다. 내가 채널 주인인데.
그리고 한국의 인기를 또 실감하는 건 또 한국 가게 은근히 있어. 막 근데 정국이 모델하고 있고.
아, 코리아 뷰티 샵 이런 거는 제니가 약간 모델하고 있고 그래서 야, 이거 불법 아닌가?
맞아, 맞아. <laughs>
야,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한국에 이런 것들 좀 본다.
음.
괜히 좀 신경 쓰인다. <laughs> 막 그런 거 있잖아. 강아지, 강아지 똥 싸면 멋지게 똥 잘 치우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고 <laughs> 그 애견인으로서 그리고 한국인으로서 부족함을 보여주고 싶지 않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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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마음을 잘 다잡는 단단히 좀 먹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한다.
단단히. 음.
어쨌든 또 종종 재밌는 소식 들려드릴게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구독도 해주세요.
<laughs> 그러니까 길 가다가 야, 너 유튜버야?
<laughs> 음,
<laughs> 그랬을 때 아니야.
어,
보통은 지금 그러는데 좀 구독을 많이 해주시라.
음.
제발 좋아요 좀 많이 해주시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